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12개국 1위, 미국 포함 51개국 탑10에 올라 전세계 2위에 오른 K드라마를 소개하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NETFLIX에서 K-POP 데몬 헌터스가 K-팝의 K무당이라는 오컬트 애니메이션으로 전세계 오늘도 1위를 하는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마존 프라임에서 K로맨스의 K무당 오컬트 드라마가 전세계 2위까지 올랐습니다. 이 드라마는 견우와 선녀로 지금 국내에서도 드라마 화제성과 배우 화제성 모두 1위를 차지하며 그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또 이 드라마는 지금 전세계 OTT에서 방영 중인 영화 드라마 전체 최고 평점인 IMDb 평점 8.4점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 플렉스패트롤 아마존 프라임 순위를 보면 K드라마가 모처럼 상위권을 유지하며 지난 내 남편과 결혼해줘 1위에 이어서 지금 거신 전화는이 기록한 2위와 같은 견우와 선녀가 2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굿보이가 최고 순위 3위에 올랐다는 것을 비교하면 견우와 선녀의 인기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heatmap을 보면 모든 대륙에서 인기를 유지하며 오늘 날짜로 북미와 유럽에도 순위권에 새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UAE, 터키, 태국, 싱가포르, 사우디아라비아, 필리핀, 파라과이, 나이지리아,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도미니카 공화국, 칠레 12개국 1위, 미국, 프랑스, 독일, 호주, 인도 등 총 51개국 탑10에 올랐습니다. 진행 중인 드라마는 대부분 회차가 지날수록 순위가 내려가는 것이 평균적인데, 이 드라마는 10회차가 끝나고 마지막 2회차만 남아있는 상황에서 순위를 올리며 신규 순위국을 만든다는 것이 고무적입니다. 미국에서 K-POP 데몬 헌터스 때문에 K무당에 관심이 높아졌는지 이 드라마가 처음으로 탑10에 올라 흥미롭습니다. 미국 매체 디사이더에서도 이 드라마에 대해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바로 보시겠습니다. 프라임 비디오에서 제공되는 헤드 오버 힐스는 10대 무당과 그녀가 지키겠다고 맹세한 파멸한 반친구에 대한 한국 로맨틱 코미디입니다. 한국을 비롯한 동아시아 TV 시리즈를 창의적으로 만드는 한 가지 요소는 많은 작품을 웹툰, 즉 온라인 만화를 원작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웹툰 작가들이 상상하는 세계와 상황은 그들의 창의력만큼이나 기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아이디어를 TV나 영화의 실제 상황에 녹여내는 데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한국 로맨틱 코미디에서 10대 무당은 신비로운 능력을 통해 그 친구가 약 3주 후에 죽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반친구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K컨텐츠는 영화 파묘로 한국 오컬트 장르의 저력을 보여줬고 이번에 K-POP 소재 미국 애니메이션 K-POP 데몬 헌터스가 등장하며 한국 오컬트를 보여줬고 이번에 견우와 선녀에서 오컬트 장르와 로맨스 장르를 절묘하게 혼합합니다. 이런 면에서 소재 고갈로 스토리의 빈약함을 보여주며 같은 스토리를 계속 반복하고 시즌제로 식상함을 주고 있는 미국 컨텐츠 상황에서 K컨텐츠의 장르 혼합은 또 하나의 신선함을 주고 있습니다. 견우와 선녀는 오늘 날짜 아마존 프라임 미국 순위 탑10에 오르며 미국에서도 이 드라마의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2화가 남은 상황에서 이런 순위 상승은 흥미롭습니다. 다음은 견우와 선녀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조이현 사랑해. 그녀의 연기는 너무나 자연스럽고 솔직했습니다. 조이현은 캐릭터에 완벽하게 몰입했습니다. 조이현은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그녀의 감정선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녀는 드라마를 거침없이 이끌어갑니다. 그녀는 캐릭터에 생동감을 불어넣었습니다. 조이현은 이 역할에서 정말 빛을 발합니다. 이 시리즈는 정말 과소평가된 작품입니다. 스토리가 좀 지루할 수도 있지만 감정의 깊이와 연기력이 그 부족함을 충분히 메꿔줍니다. 두 주인공의 시너지가 정말 대단해서 이 드라마는 슬로우 번 로맨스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믿어보세요. 이야기가 전개되는 과정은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추영우와 조이현의 케미는 정말 환상적입니다. 두 사람이 로맨틱 코미디에서 다시 호흡을 맞추는 모습을 보고 싶네요. 견우와 선녀에 이렇게 몰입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정말 대단해요. 스토리텔링이 끈기 있지만 보람도 있어요. 추영우와 조이현은 꿈의 커플이에요. 시리즈 전체를 빛나게 해주죠. 두 사람이 함께하는 시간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정말 과소평가된 드라마예요. 줄거리는 다소 느릴 수 있지만 감정적인 순간들은 깊이를 더해줘요. 무엇보다 두 주인공의 케미가 돋보입니다. 진솔하고 믿음직스러워요. 더 밝고 가벼운 이야기에서 두 사람이 다시 함께 연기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첫 회부터 완전히 빠져들었어요. 특히 주연 커플을 비롯한 배우들의 열연이 정말 감동적이에요. 템포는 느리지만 아름다운 촬영과 탄탄한 각본이 돋보입니다. 이 두 배우와 함께하는 작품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네요. 추영우와 조이현의 탄탄한 연기가 돋보이는 감동적인 드라마였습니다. 두 사람의 케미가 드라마 전체를 이끌어갔죠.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감동적인 결말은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 드라마를 한번 시청해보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추영우와 조이현은 드라마를 완전히 사로잡았어요. 두 사람의 케미는 정말 자연스럽고 진솔했어요. 드라마는 진심이 담겨있고 공감 가는 부분도 있지만 몰입하게 만드는 묘한 불안감도 있어요. 다음에는 좀 더 가벼운 드라마에서 두 사람이 주연으로 나오는 걸 보고 싶어요. 이 드라마는 정말 과소평가된 것 같아요. 스토리가 좀 지루할 수 있지만 감정의 깊이와 연기력이 그걸 충분히 메꿔줘요. 이 드라마는 더 많은 관심을 받을 만해요. 연기, 비주얼, 감정 표현 모든 게 최고예요. 특히 주인공들 사이의 은은한 긴장감이 정말 좋았어요. 추영우와 조이현은 다시 한번 함께 캐스팅되어야 해요. 두 사람의 케미는 정말 환상적이에요. 견우와 선녀는 로맨스 때문에 봤는데 두 주인공의 환상적인 케미 때문에 끝까지 봤어요. 은은한 여운이 남는 드라마지만 캐릭터의 성장과 감정적인 긴장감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이 드라마가 마땅히 받아야 할 인정을 받았으면 좋겠네요. 견우와 선녀는 정말 과소평가된 명작이에요. 추영우와 조이현의 케미는 정말 최고예요. 미묘한 눈빛과 긴장감 넘치는 연기가 너무 잘 어우러져 두 사람을 응원하게 돼요. 좀 더 달달한 순간들이 많았으면 좋았겠지만 기다릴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어요. 이 드라마의 두 주인공은 정말 최고였어요. 추영우와 조이현은 진심 어린 감정 연기로 놀라운 연기를 보여줬어요. 스토리 전개는 천천히 전개되지만 일단 고조되면 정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국제적으로 더 인정받을 만해요. 2025년에 자랑할 만한 하이 스쿨 로맨틱 코미디는 처음 봤어요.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있겠지만 주연 배우들의 케미는 정말 끝내줘요. 특히 추영우와 조이현의 연기는 정말 칭찬받을 만해요. 눈빛 연기도 대사 하나하나에 녹아들어요.
캐스팅 디렉터가 두 사람을 완벽하게 선택했다는 게 정말 감탄스러워요. 에피소드가 좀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 에피소드의 모든 갈등이 아직 해결되지 않았는데 12부작이면 충분하지 않아요. 연말까지 모든 등장인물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이 드라마 캐릭터들 간의 케미가 정말 좋아요. 스토리도 완벽하고 연기도 최고예요. 특히 영우가 드라마 내내 성격을 바꾸는 모습이 정말 좋아요. 정말 전문적으로 연기했어요. 이현이도 정말 멋져요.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귀엽고 매력이 확실히 강렬해요. 두 사람 모두 배역을 정말 잘 소화해냈어요. 배우들의 캐릭터에 자연스럽게 생명을 불어넣는 모습은 언제나 놀랍습니다. 저는 10점 만점에 10점이에요. 앞으로도 좋은 작품 부탁드려요. 이렇게 멋진 작품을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놀라울 정도로 매력적인 드라마, 큰 기대 없이 이 영화를 봤지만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야기는 몰입도 높고 속도감도 좋으며 감정과 깊이의 균형이 절묘하게 잘 잡혀 있습니다. 가장 획기적인 줄거리는 아닐지 몰라도 전개 방식이 신선하고 강렬한 느낌을 줍니다. 촬영과 사운드 트랙은 내러티브를 아름답게 보완하여 완전히 몰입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배우들의 연기는 자연스럽고 진심을 담아 등장인물들에게 생동감을 불어넣어 공감을 쉽게 이끌어냅니다. 전반적으로 이 드라마는 과분한 관심을 받을 만한 가치가 충분합니다. 감동적인 작품을 찾든 생각을 자극하는 작품을 찾든 아니면 단순히 재밌는 작품을 찾든 누구에게나 좋은 작품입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왜 이 드라마가 평점이 가장 높은지 그리고 왜 미국에서 탑10에 진입했는지 이 반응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파묘를 시작으로 귀궁, K-POP 데몬 헌터스, 견우와 선녀까지 계속 이어지는 K 오컬트 속 K 무당이 지금은 또 하나의 장르를 만들어 전 세계의 인기를 얻고 있으니 흥미롭습니다. 이 드라마가 나머지 2화를 잘 마무리해서 선재업과 티어를 잇는 또 다른 명작 드라마로 남기를 바랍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